십이월 이십이일 동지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동지는 작은 설이다. 동지가 지나야 진짜 새해다. 풍수적으로 보면 동지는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운의 방향이 바뀌는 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동지가 어떤 날인지, 그리고 이날 꼭 하면 좋은 행동과 반대로 피해야 할 행동까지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지란 무엇일까요? 동지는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 자연의 흐름으로 보면 음이 가장 강해졌다가 다시 양이 태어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동지를 끝이자 시작, 정체에서 전환으로 넘어가는 날로 봅니다. 이때부터 기운은 조금씩 위로, 밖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풍수적으로 본 동지의 진짜 의미는 운이 좋아지는 날이라기보다 운의 방향이 바뀌는 날입니다. 잘 안 풀리던 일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하고 막혀있던 기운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지에는 새 출발을 준비하고 묵은 기운을 정리하는 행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동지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이후 몇 달의 컨디션이 달라진다고 보는 이유입니다. 동지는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어 음기가 극에 달하는 날로 집안에 양기를 보충하는 풍습이 강조됩니다. 이로써 음양의 균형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면 왜 동지에 팥죽을 먹을까요? 팥은 예로부터 붉은색, 즉 양의 기운을 상징했습니다. 풍수적으로 붉은색은 정체된 기운을 깨고 나쁜 흐름을 차단하는 색입니다. 동지에 팥죽을 먹는 풍습은 귀신과 액운을 쫓으며 몸과 공간을 다시 깨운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팥죽 위에 올린 하얀 새알심, 올려져 있다면 꼭 드세요. 새알심은 생명과 새로운 시작을 뜻하며 내년의 건강운도 챙길 수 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동지는 음기가 가장 강한 날이기 때문에 양기가 강한 양말이나 수건, 책 등을 선물하면 음기가 강한 해를 무난히 넘길 수 있다는 풍수적 의미도 있습니다. 이건 미신적 의미인데요. 동짓날에는 귀신이 돌아다닌다는 속설에 따라 가족들이 자지 않고 이야기를 나누는 풍습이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팥죽을 먹지 않으면 운이 나빠진다는 미신적 의미도 전해집니다. 이처럼 동지는 풍수와 미신이 결합된 날로 액운을 막고 새해를 준비하는 상징적 의미가 강한 날입니다. 이제부터는 동지에 하면 좋은 행동 다섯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집 안 조명을 밝혀주세요. 동지는 어둠이 가장 긴 날입니다. 이날만큼은 불을 켜고 밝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 양의 기운을 부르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 현관을 정리해주세요. 동지는 새 기운이 들어오기 직전의 날입니다. 현관이 막혀있으면 새로운 흐름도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면 좋습니다. 이는 몸의 기운을 깨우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기운 전환 의식으로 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오래된 물건을 하나 정리해보세요. 큰 정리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버려도 멈춘 흐름을 끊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용히 계획을 적어보세요. 동지는 행동보다 정리와 준비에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결심은 동지 이후에 옮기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젠 동지에 피해야 하는 행동 다섯 가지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과한 음주와 과로는 자제해주세요. 기운이 막 전환되는 시점에 몸을 혹사하면 회복이 잘 안 됩니다. 두 번째, 큰 싸움과 감정 폭발에 유의해주세요. 동지는 음의 기운이 강한 날이며 밝은 낮보다 어두운 밤이 더 긴 날로서 감정이 예민해지기 쉬운 날입니다. 이날의 감정은 생각보다 오래 남으며 쉽게 감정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밤늦게까지 불 끄고 있지 마세요. 어둠을 그대로 방치하는 행동은 풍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음의 기운이 극에 달하기 때문에 집안의 불을 밝게 켜놓는 것이 양의 기운을 상승시켜 조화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 집 안 어질러 둔 채로 잠들지 마세요. 동짓날 밤의 상태가 이후 흐름의 기준이 됩니다. 정체에서 전환으로 넘어가는 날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즉흥적인 큰 결정은 잠시 미뤄두세요. 이직, 투자, 계약과 같은 중요한 결정은 동지 이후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것은 풍수적으로 보는 좋은 기운의 흐름 때문입니다. 동지를 잘 보내면 달라지는 것이 확연히 드러날까요? 물론 동지를 잘 보냈다고 해서 바로 돈이 들어오거나 행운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컨디션, 마음의 방향, 선택의 기준. 풍수에서 말하는 운은 항상 이렇게 바뀝니다. 미신 같으신가요? 하지만 쉽게 할 수 있는 단순한 행동들로 지나가는 올해의 마지막 즈음에 액운을 막고 다가오는 새해에 행운을 불러올 수 있다면 나와 가족들을 위해 한번 해봄직하지 않나요? 십이월 이십이일 동지. 오늘은 뭔가를 더하기보다 정리하고 밝히는 날입니다. 집을 조금 밝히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마음을 정리해보세요. 동지는 새해를 앞둔 가장 조용하지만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동지가 넘어서고 새롭게 시작되는 그날 하루는 일 년의 양기가 처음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 얻은 양기는 내년 한 해 나의 기운을 강하고 힘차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위의 내용들을 기억하셔서 좋은 기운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찾아와 주세요. 운도 균형이 필요합니다.